최근 아내와 딸아이가 가장 꽂혀있는 요리가 떡국입니다. 시원하게 먹는 걸 선호하는 우리 집은 멸치로 육수를 만들어 먹습니다. 먼저 똥띤 멸치를 센 불에 버석버석하게 굽습니다. 이후 물 1.5리터, 다시마 7장, 육수용 새우 20마리 정도 강불에 끓입니다. 육수 끓일 동안에 쪽파 5줄기, 유부 10개 손질합니다. 그리고 떡국용 떡 3줌 정도 흐르는 물에 먼저 씻어줍니다. 씻은 뒤 찬물에 30분 불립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육수가 딱 끓고 있습니다. 불을 중불로 5분, 이후 다시마를 먼저 건집니다. 5분 더 끓인 뒤 나머지 다 건집니다. 불 끄고 가쓰오부시 한 줌 넣고 3, 4분 정도만 기다렸다가 다 건져냅니다.
아, 진짜 맛있다 이거.
그리들에 옮겨 붓고 한 소끔 끓으면 불린 떡을 먼저 넣고 익힙니다. 찬물에 떡을 불리면 안 퍼지고 더 쫀득쫀득합니다. 떡이 떠오르면 건져놓고 간을 합니다. 국간장, 참치액 한 숟갈씩, 후추, 소금 조금씩 넣으며 간을 맞춥니다. 계란 3개에 소금 간해서 풀고 끓어오른 육수에 넣고 익히면 국물의 시원함을 해치지 않으며 몽글몽글하게 잘 익습니다. 유부를 넣어 담백한 맛을 추가합니다. 익혀놓은 떡을 넣고 쪽파, 김, 통깨 등으로 마무리합니다.
정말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김도 있고 계란도 있고.
유부랑 김, 계란이랑 다 먹을 거야?
응. 근데 대파도 먹을 거야. 대파.
아유, 향기가 진짜 휴게소 우동 냄새 나는데?
떡국을 많이 먹어.
나도 떡국 좋아해.
이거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아, 그래.
강호의 도리! 마지막은 밥으로 비벼 먹는 강호의 도리리! 이거 진짜 간단하게 있다고요? 느끼지가 않아요.
와, 옆에서 막 저렇게 파 썰고 있으니까 저 오미카세 온 것 같다. 그러니까.
스카이 완벽하다. 비싼 참기름이라 아끼고 있다 지금.
많이 많이 해야 맛있지. 나 이거 좀. 이게 처음엔 그냥 아무 맛도 안 났거든? 근데 가격이다 보니까 나 맛이 나. 엄청 신기해.
코로 막 향이 막 들어오지.
아니.
아.
진짜 신기하다 이거. 건배!
건배!
건배.
모두 행복하자.
행복하자.
해보자.